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뉴스를 읽어주는 박팀장입니다. 어, 다음 주면 이제 수능이 끝나는데요. 수능이 끝나게 되면 대학가는 원룸 시즌이 돌아옵니다. 어, 지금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거는 고대 하나관, 고려대 이제 이공계 하나관에서 집 도보거리가 오 분 거리에 있고요. 바로 앞이 이제 대로변입니다. 어, 이 원룸의 특징은 다른 원룸에 비해서 이제 가격 대비 평수가 넓습니다. 어, 보통 원룸은 네 평, 다섯 평이 상당히 많은데 여기는 한 여섯 평 좀 이상이고요. 여섯 평 조금 넘으면 보통 원룸이 천에 사십에서 사십오 정도 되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똑같은 가격이라고 치면 한 아홉 평 정도가 됩니다. 근데 그보다 조금 더 평수가 좀 작았는데, 작은데 가격이 상당히 좋게 나온 게 있어가지고 동영상까지 찍었으니까 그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좀 더 깊게 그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 여기 원룸 같은 경우는 지금 나와 있는 가격이 보증금 이천에 월세 삼십이던가 아니면 전세로 육천오백입니다. 원래 이거 시세로 따지게 되면 팔천 정도 돼요. 워낙 여기 이분은 좀 싸게 내놓습니다. 관리비 오만 원인데 인터넷이랑 수도가 포함되어 있고 전기가스는 별도입니다. 보통 원룸이 이렇게 됩니다. 전용 면적은 한 육 점 오 평 정도 됩니다. 뭐 아파트하고 오피스텔이 아니다 보니까 면적은 눈으로 이제 저희가 계산하는 거 확실한 치수는 없습니다. 옵션은 기본 옵션에 책상, 의자, 옷장 되어 있고 다른 것도 있는데 그건 좀 이따 동영상으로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특징이, 특징은 어, 카카오 맵스로 보게 되면 하나과학관에서 도보 오 분 거리에 있고요. 바로 앞이 대로변입니다. 그리고 보문역은 도보 칠 분 거리에 있어서 있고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직장인이나 여기는 하-, 뭐 고대생이나 다 여러 형태로 사십니다. 타 원룸에 비해서 평수가 넓다는 게 특징이고요. 자, 제가 여기 갖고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그 하나과학관에서 이렇게 걸어서 중간 거리 있는데요. 어, 여기, 여기 대표적인 오피스텔이 밀로반이나 옆에 수상 리빙텔이라고 있어요. 거기를 한번 인터넷 쳐보시면 되고요. 이 카카오맵을 친 겁니다. 도보 오 분 거리입니다. 하나과학관이. 그리고 그 원룸에서 보문역까지 한 칠 분 정도 걸립니다. 그렇게 멀지가 않아요. 아주 상당히 가깝습니다. 이런 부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어, 이건 충분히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원룸 앞에 도착하게 되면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어, 번지수는 동영상 보면 충분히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층에 나와 있는 건 물건 이 층이고요. 일 층, 이 층, 삼 층으로 되어 있고 원룸이 그렇게 세대수가 많은 편이 아니에요. 세, 예, 대지에 비해서 그만큼 좀 널찍하게 뽑았다는 게 이 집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보게 되면 이게 위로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 여기 위에도 원룸이 많은데 이쪽에서도 거주하셔서 여기 고대생이 내려와서 이제 학교로 가는 방향이고요. 그 반대 방향을 보게 되면은 지금 이쪽 앞에까지 제가 핸드, 그, 커, 그 카메라가 줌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좀 길쭉하게 찍혔지만 여기서 앞에까지 가는 게 한 삼십 초 거리 정도밖에 안 돼요. 넉넉 잡게. 이 앞에서, 이 앞에서 위를 바라보는 방향을 보게 되면요, 좀 밑에서 찍은 거지만 요런 형태입니다. 바로 앞이 대로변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여성분들도 안전하게 거주할 수 있는 집입니다. 그 주인분이 워낙 이거 말고 또 하나 가-, 더 가지고 있거든요. 주인분이 워낙 신경을 많이 쓰는 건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건물 외관이나 내관을 보게 되면 상당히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뭔가 좀 지저분하고 그렇게 되면 뭐 청소나 그리고 뭐 도배 같은 것도 바로 합니다. 그 내부 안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대비 평수가 넓은 원룸을 하나 소개시켜 드립니다. 어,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 원룸이고요. 이, 이 내려가서 오른쪽으로 올라가면은 오 분 안에 고대 이공계를 도착할 수 있습니다. 다른 원룸에 비해서 가격 대비 평수가 상당히 넓은 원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내부 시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보시게 되면 앞에 침대가 보이고요. 그리고 책상, 그리고 뒤로 들어보면 냉장고, 위에 보면은 아, 신발장 겸 수납장 이렇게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세탁기 되어 있고요. 싱크대, 그리고 위에 수납장이 되어 있고요. 어, 책상 옆에 보게 되면 이렇게 수납장이 있고 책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안에 보면은 어, 여기는 화장실 창, 저기 창문이 상당히 더 크네요. 보편적인 원룸의 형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내부도 이렇게 좀 약간의 막히긴 하지만 조용한 게 장점입니다. 여기는 다른 원룸에 비해서 평수가 상당히 넓은 거예요. 가격 대비. 어, 제가 전에 그 피피, 어, 저 파워포인트로 설명을 드렸죠. 어, 이 정도 평수는, 어, 여기 고대 원룸에서 보편적인 그 형태인데, 어, 전세 가격도 한 천만 원 더 이상 싸고요. 월세도 오만 원 이상 싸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대부분 다른 집 보고 이 집 보면 거의 결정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